여러분, 100지당 30칼로리밖에 안 되는데 다이어트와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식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콩나물입니다. 오늘은 건강 전문가로서 여러분께 콩나물이 가진 놀라운 5가지 효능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의 식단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첫째, 체중 관리에 좋은 포만감입니다. 이 효능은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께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콩나물은 칼로리가 매우 낮으면서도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한 끼 식사에 콩나물 한 접시를 추가하면 전체 칼로리 섭취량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죠. 더욱 놀라운 건 콩나물에 함유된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입니다. 이것은 우리 몸의 혈관 건강과 직결됩니다. 콩나물에는 사포닌과 이소플라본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 성분은 혈관 벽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두 번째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중년 이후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지는 시기에 꾸준히 섭취하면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콩나물의 비타민C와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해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환절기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세 번째, 뼈 건강과 빈혈 예방입니다. 이것은 특히 여성분들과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중요합니다. 콩나물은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해 뼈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합니다. 골다공증 예방은 물론 성장기 아이들의 키 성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한 번 콩나물 반찬을 식탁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가족의 뼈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철분 함량도 상당해서 빈혈 예방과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생리가 있는 여성분들이나 임산부의 경우 철분 보충이 중요한데 콩나물은 식물성 철분의 좋은 공급원이 됩니다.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니 레몬즙을 살짝 뿌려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효능은 바로 장 건강 개선입니다. 콩나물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을 개선하고 변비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현대인의 고질병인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콩나물, 어떻게 섭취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너무 오래 삶지 않는 것입니다. 콩나물을 3분 이상 삶으면 비타민C와 같은 수용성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살짝 데쳐서 아삭한 식감을 살리는 게 영양과 맛 모두를 지키는 비결입니다. 다섯 번째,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영양소 공급입니다. 콩나물에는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콩나물 한 컵에는 혈관벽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비타민 K가 1일 권장량의 약 30%나 들어있습니다.
지금까지 콩나물에 숨겨진 5가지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렴하고 구하기 쉬운 콩나물이 이렇게 많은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오늘부터라도 식탁에 콩나물을 자주 올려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